아니, 그 훈훈한 이야기 말이군요. 저도 듣고 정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그렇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가수 임영웅 씨의 해외 팬클럽 시애틀 영웅시대의 소식인데요.
아, 시애틀이요. 미국 시애틀.
네, 맞습니다. 이분들이 얼마 전 천사데이라는 걸 맞아서 무려 사백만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이에요.
와, 사백만 원? 정말 큰 돈인데, 근데 그걸 미국에서요?
바로 그 점이죠. 더 놀라운 건 이 기부금이 전달된 곳이 임영웅 씨의 고향인 포천시라는 점입니다.
세상에. 아니, 물리적인 거리는 정말 정말 먼데 마음의 거리는 누구보다 가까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포천시에서 매달 진행하는 천사데이 이웃돕기 기탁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통해서 전달이 됐다고 하고요. 당연히 지역 내에 있는 어려운 이웃분들을 위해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의 고향까지 저렇게 세심하게 챙기는 마음이라니, 어, 이건 정말 좀 감동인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뭐랄까 그냥 한번 좋은 일 하자 해서 딱 하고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어, 정말요? 또 있었어요? 네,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번 기부가 처음이 아니었어요. 지난 유월에도 똑같이 사백만 원을 기부했고요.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이런 활동을 이어오고 있었더라고요.
와, 일회성이 아니었군요. 이게 정말 중요한 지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감정에 휩쓸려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어, 정말 꾸준한 관심과 뭐랄까 책임감을 가지고 계속 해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정말 진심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대체 이런 선한 행동들, 이런 팬덤의 움직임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
아, 역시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선한 영향력의 원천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한 사람을 만나게 되죠.
임영웅 씨 본인이죠.
맞아요. 임영웅 씨의 기부 이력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맞아요. 저도 자료를 좀 찾아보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특히 그 경제적으로 정말 어려웠던 무명 시절에도 상금을 받으면 그걸 그냥 기부했다는 일화는 정말 유명하잖아요.
네, 자기 월세도 밀려가면서 군고구마 팔던 시절에 가요제 상금을 그냥 다 기부해버렸다는 거. 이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럼요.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 생활비부터 챙겼겠죠.
그리고 또 첫 광고 모델료, 그것도 전액 기부했잖아요.
맞아요. 그게 정말 상징적인 사건이었죠. 이제 막 인기를 얻고 큰 돈을 벌기 시작한 시점이었는데
그렇죠. 망설임이 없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일이 가장 결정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아, 어떤 거요?
팬들에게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잖아요. 저에게 주시는 선물 대신 그 마음을 더 좋은 곳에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요.
아, 맞다. 기억나요? 팬들이 보내주는 엄청난 선물들을 정중하게 거절하고 그 사랑의 방향을 사회로 돌린 그 사건.
바로 그거죠. 이게 그냥 겸손하게 말한 게 아니고요. 팬들이 가진 그 엄청난 애정과 에너지를 어디에 써야 할지 뭐랄까 명확한 가이드라인에 딱 제시해 준 거예요.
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우리 가수가 진짜 원하는 건 이런 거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확실히 알게 된 거죠. 비싼 선물을 보내는 대신 기부 영수증을 인증하면서 소통하는 어떤 새로운 팬덤 문화의 물꼬를 아티스트가 직접 터준 셈이에요.
와, 이건 뭐 아티스트가 직접 설계한 선한 행동 유도 시스템이라고 봐도 되겠는데요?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냥 말로만 좋은 일 합시다가 아니라 본인이 어려운 시절부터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고 증명하고 그리고 마침내 팬들이 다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길까지 명확하게 열어준 거네요.
네, 이 모든 과정이 정말 자연스럽게 또 단단하게 맞물리면서 지금의 이런 현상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아까 잠깐 찾아보셨다고 했는데 그 숫자 기억나세요?
어, 그 팔십억 원 정말 보고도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저도요. 지난 오 년 동안 임영웅 씨랑 팬덤 영웅시대가 공식적으로 기부한 금액만 합쳐서 팔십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와, 팔십억 원. 이게 사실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이 잘 안 와요.
그래서 제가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오, 궁금하네요.
웬만한 중견기업, 아니 어지간한 대기업의 일 년 사회공헌 예산이랑 맞먹거나 오히려 더 많은 수준이에요.
세상에 기업 수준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걸 더 이상 그냥 팬클럽의 선행 이 정도로만 볼 수가 없는 거죠.
맞아요. 이건 거의 뭐 하나의 거대한 사회조직, 분산형 자선단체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분산형 자선단체요. 오, 그거 흥미로운 표현인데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보통 자선단체는 중앙조직이 있잖아요.
네.
거기서 기금을 모으고 어디에 쓸지 결정하고 배분하고 그 과정에서 운영비도 많이 들고요.
그렇죠. 행정비용이 발생하죠.
근데 영웅시대 모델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시애틀 영웅시대, 뭐 서울, 부산, 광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작은 그룹들이 있잖아요.
네. 자발적인 소모임들이죠.
이 그룹들이 중앙의 어떤 지시 없이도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한다는 단 하나의 공유된 목표, 그거 하나만 가지고 각자 움직이는 거예요.
음.
각자 돈을 모으고 우리 지역사회에 지금 가장 필요한 곳이 어딜까 직접 찾아서 기부하는 방식인 거죠.
아, 그러니까 거대한 중앙 서버 없이 수많은 개인 컴퓨터가 연결돼서 돌아가는 분산 네트워크처럼 팬덤도 그렇게 움직인다.
바로 그거예요.
와.
그래서 필요할 때 엄청난 속도와 효율성을 보여주죠. 그 이천이십오 년에 있었던 대형 산불 사례가 대표적이잖아요.
아, 네네. 그때 정말 대단했죠.
임영웅 씨가 개인적으로 사억 원을 기부하니까 팬덤이 자발적으로 육억 원을 더 모아서
맞아요. 총 십억 원을 영웅시대 이름으로 딱 기부했죠.
이게 중앙에서 자, 일 인당 얼마씩 모읍시다 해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속도거든요.
그렇죠. 불가능하죠.
아티스트의 행동이 딱 신호탄이 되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그 분산된 팬들이 동시에 딱 활성화돼서 에너지를 한 곳에 집중시킨 결과인 거죠.
행정 비용은 거의 제로에 가깝고요.
정말 놀라운 효율성이네요.
한 기사에서 보니까 임영웅 씨가 예전에 정말 난방도 잘 안 되는 방에 살면서도 연탄 나르기 봉사를 몇 년 동안이나 꾸준히 했다고 하더라고요.
와, 정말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가진 온기를 남들한테 먼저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던 거죠, 처음부터.
아,
팬들이 가수의 이런 진심을 아니까 팬들의 선행 역시 그냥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그 진심이 그대로 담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이런 소식들을 접하는 대중들의 반응은 또 어떻고요?
맞아요. 정말 멋진 팬들이다. 이게 바로 최고의 팬덤 문화다. 이런 긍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네, 과거에는 사실 팬덤 문화라고 하면 약간 맹목적인 지지나 뭐 앨범 사재기 같은 과도한 소비 경쟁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도 솔직히 좀 있었잖아요.
있었죠, 분명히.
근데 이제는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뀐 것 같아요. 팬덤이 단순히 문화를 소비하는 집단을 넘어서 사회의 어떤 긍정적인 가치를 직접 만들어내는 그런 성숙한 문화로 발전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사회적 가치 생산자. 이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팬덤의 역할에 대한 정의를 완전히 새롭게 쓰는 거죠.
맞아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활동이 결국 우리 사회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드는데 직접 기여를 하는 거니까요.
거기서 오는 효능감이나 다른 팬들과의 연대감, 이런 게 또 이 선한 활동을 계속하게 만드는 강력한 동력이 되는 거고요.
결국 이런 선순환 구조가 아티스트 본인의 위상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어요.
그럼요.
마침 얼마 전, 바로 오늘이죠. 십일월 가수 브랜드 평판이 발표됐는데 임영웅 씨가 방탄소년단 블랙핑크에 이어서 삼 위를 차지했더라고요.
네, 저도 그 데이터 봤는데 정말 상징적인 결과라고 생각해요. 보통 브랜드 평판 순위는 아이돌 그룹이 정말 절대적으로 강세를 보이잖아요.
그렇죠. 거의 뭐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솔로 가수가, 그것도 트로트라는 장르를 기반으로 한 아티스트가 그 최상위권을 이렇게 꾸준히 유지한다는 건 단순히 인기가 많다 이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거든요.
음, 그럼 뭐라고 봐야 할까요?
브랜드 평판이라는 게 대중의 인식, 긍정적인 여론, 사회적인 영향력 이런 걸 다 포함하는 종합 지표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팔십억 원의 기부, 그리고 팬들의 수많은 선행이 만들어낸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 이 긍정적인 이미지가 그의 브랜드 가치를 최상위권으로 유지하는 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분석할 수 있는 거죠.
와, 노래를 듣는 팬들뿐만 아니라 노래를 잘 듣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임영웅이라는 사람을 긍정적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힘의 원천이 바로 여기에 있었네요.
맞습니다. 인기만큼이나 그 선한 영향력의 크기도 정말 톱쓰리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야, 정말 멋진 정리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단순히 사백만 원 기부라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었네요, 이게.
네, 아니었죠.
미국 시애틀에서 가수의 고향을 생각하는 그 따뜻한 마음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마음이 결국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로부터 시작된 거대한 선한 물결의 일부였다는 것까지.
맞아요.
하나의 작은 물방울이 어떻게 거대한 강을 이루는지를 보는 것 같았어요.
임영웅 씨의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잖아요.
그럼요.
정말 공감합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오늘 저희 이야기 들으시면서 마음 한편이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트롯 핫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트로트 핫이슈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